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십니까. 오늘 밤 주호펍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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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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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네, 주호입니다. 오늘 기쁜 일이 있어가지고 춤을 추면서 오프닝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들은 바로 또 만두입니다. 또 만두. 네, 불곱창 만두, 달달한 콘치즈 만두, 푸짐한 왕만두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가격은 제가 티몬에서 구입했고요. 이 불곱창 만두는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해가지고 총 4개에 6,900원에 구매를 하였고, 달달한 콘치즈 만두는 420g짜리 2개에 6,900원에 구매하였고요. 그냥 두 개의 상품을 구매하면은 하나를 이렇게 공짜로 준다더라고요. 푸짐한 왕만두까지 준다고 해서 사봤는데요. 제가 좀 기대되는 거는 이거 제가 좋아하는 곱창과 불과 이렇게 있는 곱창 만두와 달달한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궁금해서 사본 콘치즈 만두, 그리고 부록으로 딸려와서 공짜라서 더 궁금한 이 왕만두까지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준비해서 올게요. 얘는 전자레인지에 데피고, 얘랑 얘는 깔끔하게 제가 약불로 해가지고 딱 구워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 쪄왔습니다. 아, 찐 것도 있고 구운 것도 있네요. 네, 일단 제일 기대되는 이 불곱창 만두 6개 들어있네요. 한 팩에. 괜찮은 것 같은데요. 6,900원에 4개니까 계산은 자막으로 해놓을게요. 네. 그 다음에 콘치즈 만두랑 푸짐한 왕만두는 그냥 막 여러 개 우르르 들어있어가지고 일단 뭐 푸짐한 왕만두는 제일 끄트말입니다. 왜냐면은 부록이기 때문에. 제가 돈 주고 산 이놈의 이 불곱창 만두와 콘치즈 만두부터 먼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일단 잔 좀 따르고 시작할까요? 소맥은 원래 1대1의 비율이 제일 맛있습니다. 역시 1대1 싹 섞어주고 일단 그 불곱창 만두부터 먹어볼게요. 뜨거워. 어우, 기름기 쫙 나옵니다. 그리고 안에 곱창 같은 내장이 좀 들어있어요. 그리고 뭐 당면, 뭐 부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랑 뭐 그런 게 들어있어요.
만두피도 되게 맛있는데요. 그 감자 만두피라고 해야 되나? 그 쫄깃쫄깃한 그 만두피, 그 맛입니다. 맛있는데. 아, 주, 호. 그러면은 콘치즈 만두. 이 콘치즈 만두 이게 중간에 굽다가 치즈가 튀어나오니까 이게 타더라고요. 그래서 안 탄 부분으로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이게 말로만 듣던 그 단짠 단짠입니다. 콘이 달달하면서 치즈는 짭짤하면서 그런 맛. 괜찮은데요? 그냥 치즈 맛 늘어나는 그런 치즈는 아니에요. 근데 맛있는데. 예전에 제가 떡말이 콘치즈 리뷰했었잖아요. 그거랑 맛이 거의 흡사한데 그건 떡으로 덮여져 있고 이건 약간 만두 피로 덮어져 있는 그런 느낌. 나쁘지 않아요. 맛은 진짜 거의 <laughs> 그 술집에서 나오는 콘치즈 맛이랑 똑같습니다, 거의. 그러면 이제 부록으로 딸려온, 아, 부록이 아니고 사은품으로 딸려온 푸짐한 왕만두. 장에 찍어가지고. 진짜 푸짐한데요. 이 공짜의 퀄리티인가? 제가 만든 만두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안에 내용물도 맛도 약간, 아, 맛은 뭐 제가 만든 게 제일 맛있긴 한데, 진짜 푸짐해요. 니값 제대로 하네요, 니값. 안에 꽉 차 있어요, 꽉. 이건 그거랑 비슷해요. 그 동원 왕만두인가? 거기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이름 생각이 안 나요, 갑자기. 아, 만두는 누가 만들었는지 진짜. 만두 없으면 어떻게 살죠? 너무 맛있는데. 만두랑 국밥. 만두국밥 먹으면 끝장납니다. 너무 맛있네요. 자, 다시 그럼 처음부터 불곱창. 약간 맵싹한 맛이 나요.
딱 그 맛이에요. 그냥 불곱창이 아니고요. 약간 야채랑 볶은 곱창 맛이라 해야 되나? 뭐 그런 맛이 나는데요. 그리고 생각보다 별로 안 매워요. 너무 안 매워요. 좀 더 매웠으면 좋겠는데. 어우, 사공치. 자, 주, 호. 어우, 기가 막힙니다. 아, 이 콘치즈 만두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달달한 콘치즈 맛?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콘치즈 그 맛입니다. 그리고 의외의 수확이 바로 이 푸짐한 왕만두. 진짜 푸짐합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푸짐할 줄 몰랐는데 말만 그럴 줄 알았거든요. 아. 먹다 보니까 이 기본 만두가 제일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여기 회사가 한만두라는 회사인데 뭐 얘네 말고도 많아요. 뭐 종류가 속이 훤히 보이는 물만두인가 뭐 그것도 있고 갈비만두 있고, 또 그때 마라만두 시키고 싶었는데 마라만두 제가 좀 많이 먹어가지고 그만 먹고 싶어가지고 마라 안 시켰는데 뭐 마라만두도 있고 종류가 뭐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근데 먹어보니까 괜찮아요. 맛이 괜찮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가성비도 좀 괜찮고. 다음번에 뭐 다른 맛 궁금하면은 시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벌써 한 점씩밖에 안 남았네요. 그럼 그 중에서 제가 굳이 고르자면은 이 직화 불곱창 만두, 그 다음에 달콤한 콘치즈 만두, 그리고 푸짐한 왕만두 셋 중에서 굳이 순서를 매기자. 물론 제가 말했지만 1순위는 안주가 되느냐, 2순위는 제 입맛에 맞느냐, 그걸로 하는데, 제가 먹어본 결과로 말씀을 드리면 1등은 바로, 3등부터 발표할게요. 3등은 바로 콘치즈 만두입니다. 왜냐? 전 달달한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죠. 예. 물론 단짠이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아닙니다. 자, 2등은 당연히 푸짐한 왕만두가 되겠습니다.
일단 푸짐한 것도 한몫하고요. 그리고 내용물이 제가 제일 원하는 기본 베이스적인 만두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제가 또 선호할 수도 있는 그런 맛. 대망의 1등은 당연히 불곱창 만두겠죠. 당연히 불곱창 만두. 이거는 단짠에 매운까지 추가됐어요. 이건 뭐 끝판왕. 그리고 약간 씹는 맛도 첨가. 쫄깃쫄깃한 뭐 그게 있어가지고 불곱창 만두가 제일 맛있다. 혹시나 제 거를 보고 구매하실 생각이 드신다면은 저는 불곱창 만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얘가 특히 6팩에 한 봉지로 돼 있기 때문에 혼자 먹을 때 이거만한 게 없습니다. 왜냐면 다른 거는 뜯으면은 여러 개가 들어요. 하지만 불곱창 만두는 6개밖에 안 들어있기 때문에 혼자서 그냥 출출하다 그러면은 이거 한 개 먹으면은 끝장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의 1픽은 직화 불곱창 만두, 네, 강력 추천드립니다. 맛있네요. 만두 빌런이 인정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만두에서 나오는 직화 불곱창 만두, 달콤한 콘치즈 만두, 푸짐한 왕만두까지 3개 먹어봤는데요. 가성비는 솔직히 제가 보기에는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혼자 먹기에는. 또 저 만두 빌런이 만두 많이 먹어봤으니까 잘 아는데 나쁘지 않은 맛입니다. 좀 일탈하고 싶은 맛이 있다 그러면 이런 것들 강력 추천합니다. 만두 좋아하시는 여러분들 다 모이세요. 제가 만두, 세상에 있는 모든 만두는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혹시나 도움이 되셨거나 혹은 재밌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더욱더 맛있는 안주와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까지 오늘밤 주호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